자, 어떤 한 주장이 있는데 어떤 주장이 있어. 예술이 좋을 수 있다. 좋은 예술일 수 있다. 심지어 어떤 경우에도 대부분 사람들이 이 예술을 이해 못해. 이게 뭐지? 하는 순간에도 좋은 예술이 있다라는 주장이 있다는 거지. 이것은 뭐와 같냐면은 말하는 것과 같아. 뭘 말해? 몇몇 종류의 음식을 얘기하는데 어떤 음식이냐면은 이것이 아주 좋아. 하지만 사람들이 이것을 먹을 수 없는 그런 음식 종류를 얘기하는 것과 같아. 빵하고 과일은 오직 좋은데 뭐 할 때 좋냐? 사람들이 그 빵하고 과일을 좋아할 때 좋은 거야. 그리고 이것은 예술도 마찬가지지. 그럼 앞에서 했던 그 주장에 대해서 글쓴이는 지금 반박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가정을 한번 해봐. 있다고 몇몇 예술이 있는데 어떤 예술이 있냐면은 자, few가 붙어있기 때문에 부정이다. 그러면은 이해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잖아. 거의 없어. 하지만 몇몇은 묘사를 해. 굉장히 좋은 거로서 묘사를 하는 그런 예술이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 그럼 이 that은 관계대명사 that이죠, 사실은. 그래서 사람들이 이해하는데 뭘 이해해? 이 art 앞에 나와 있는 선행사에 그리고 묘사하는데 뭘 또 art. 전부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다. 이건 어떤 경우는 아니다. 이와 같은 예술의 애호가들, 이와 같은 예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뭐 가지고 있어. 소유하는 중이야. 뭐를? 몇몇 종류의 특별한 어떤 지식이라든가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아니잖아. 그런 사람들이 뭐 더 뛰어나고 이런 건 아니란 얘기야. 설명이 없어. 그런 작품들에는 또. 그렇다면은 있다. 누가 있냐? those가 있는데 that이 꾸미고 있죠. 말하는 사람으로 봐야겠지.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 누군가가 처음에 읽고 보고 들어야 돼. 그 예술을. 뭐 할 때까지? 그 누군가가 becomes accustomed 될 때까지. 그럼 익숙해질 때까지. 이상하잖아, 예술이. 그 이상한 예술을 익숙해질 때까지 듣고 보고 읽어야 돼. 그렇게 주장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지. 하지만 그 어떤 누군가는 get accustomed 똑같아. 익숙해질 수 있어. 어떤 것이든지 익숙해질 수 있는데 이게 뭐 겁나 끔찍하다 해도요. 겁나 끔찍하다 할지라도 그래도 익숙해진다는 얘기야. No matter how 가능해. 뭐 하는 게? Get people accustomed. 그러니까 사람들이 익숙해지는 거지. Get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pp가 나왔기 때문에 얘도 역시 사람들이 익숙해지는 거. 뭐에? 모든 종류의 건강치 않고 해로운 것들, 그런 것들에 사람들이 익숙해지는 게 가능한 것처럼 그래서 이것도 가능하다는 거야. 그 사람들이 또 pp 익숙해지게 하는 거. 나쁜 예술에 익숙해지게 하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것이지. 그래서 이해되지 않는 예술은 이 사람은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어? 그건 훌륭한 예술이라고 할 수 없다. 모든 사람들이 어때? 딱 보고서 아, 좋다, 이렇게 느끼는 게 훌륭한 예술이라고 하는 거지.